이번 유형은 따로 뭐 설명 안 해주려고 했는데 자꾸 질문들을 해가지고 해주는 거야. 어려운 게 아니에요. 자, 보세요. 자, 로그들이 막 이렇게 많은 것들이 더하고 있다고 쫄더라고. 야, 쫄 필요가 뭐 있니? 너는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100까지 더하면 쪼냐? 아, 100까지 더하면 쫄겠네? 아니야! 할 수 있잖아. <laughs> 알았어? 쫄지 마세요. 쫄지 마시고 그냥 밑이 같은 로그끼리 더하기 하고 있구나. 그럼 우린 진수끼리 곱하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. 근데 진수끼리 이 상태에서 곱하면 너무 복잡해서 무슨 합차 공식이 되는 것도 아니고 지랄 따는 것도 아니고요. 맞아? 그때 계산해봐. 자, 간다. 간다. 진수끼리 곱하기 할 거예요. 1 빼기 2분의 1은 2분의 1. 1 빼기 3분의 1은 3분의 2. 그 다음 거 1 빼기 4분의 1은 4분의 3. 막 가다가 어디까지가 1 빼기 거식이니까 32분의 31 여기까지 가겠지? 보이니? 보이니? 그러니까 뭐 문제를 풀기 전에 그냥 머릿속으로 싹 보고 쫄지 말고 일단 써보는 거야. 배운 대로 써보면 뭐가 보인다니까. 야, 약분되는 게 보이잖아. 요렇게 보이잖아. 자, 그러면 봐봐. 쭉쭉 사라지겠죠? 사라지겠지. 그 남는 게 뭐야? 1과 32가 남겠네. 그럼 뭐니? 로그 2에 32분의 1이 될 건데 32분의 1은 뭐로 표현할 수가 있어? 그렇죠! 2의 마이너스 5승이 될 거야. 알겠니? 이것도 왜 이래요? 에이, 그러면 안 되지. 알았어? 이거 할 줄 알아야 돼. 빼기 5 앞으로 넘어가면 되니까 마이너스 5라고 쓰고 마무리하면 됩니다. 그 밑에 있는 유제 있잖아요. 유제도 똑같아. 문자에다가 쫄지 마시고 한번 살살 풀어보시면서 연습하시고 우린 뭐해라? 다음 유형으로.